공주시 창의클럽의 우수활동사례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십팔 농업인의 날 화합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천십팔 공주시 평생학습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수험생 응원이 펼쳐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감기에 걸려 고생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에 발대식을 가졌던 공주시 창의클럽의 우수활동사례 발표회가 지난 십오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발표회에서는 일 차 서면 심사로 공주발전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공주시 마니또와 음식관광 활성화를 위한 미슐랭 가이드 공주 등을 거쳐 선정된 우수 창의클럽 일곱 개 팀이 각각의 활동 사례를 발표했는데요. 서면과 발표 심사 점수를 합쳐 최우수 클럽을 선정해 해외 연수 등 인센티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농업인의 날 화합 한마당 행사가 십칠일 금강신관공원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올 한해 어려운 농업 환경을 슬기롭게 극복해온 농업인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자부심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우수 농업인에 대한 시상과 장기자랑, 그리고 축하 공연 등 지역 농업인들의 화합을 도모하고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공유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평생 학습으로 만나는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이천십팔 공주시 평생학습축제가 지난 십칠일 고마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축제에서는 오후 두 시 개회식을 시작으로 산울림 사물놀이단, 백제하모니, 기타의 전설, 색소폰 앙상블 등 남녀노소 평생학습의 결과물들을 선보였는데요. 각종 전시 시화전과 더불어 다양한 체험 부스도 마련돼 행복한 평생학습의 아름다운 모습을 확인하고 나누는 즐거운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김정섭 공주시장과 공무원들이 시민들과 함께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수험생을 격려했습니다. 공주고와 공주여고, 금성여고, 사대부고의 각 고사장에서 이른 아침부터 선생님과 학부모, 후배 학생들은 수험생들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기 위해 고사장 앞에 모여 열띤 응원을 펼쳤습니다. 수험생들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에 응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담은 응원 현수막과 손인사 메시지를 전하며 학생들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이천십팔 충남 소비자대회가 지난 십삼 일 충청남도 교통연수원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대회는 충청남도 내 소비자 주권을 실현하고 권익을 증진하며 건전한 소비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유공자 표창과 소비자 피해 구제 사례 발표에 이어 합리적인 녹색 소비생활 실천, 우리 지역 농축산물 소비 촉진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동원 예비군 업무 정기감사 강평회가 지난 십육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강평회에서는 김정섭 공주시장과 시의회 의장, 경찰서장, 삼십이 사단 감사단장 등 마흔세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삼 대대에 대한 통합방위태세 감사 결과를 발표하고 동원과 예비군 업무 발전 방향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이어서 시정 알림 게시판과 취업 알림 게시판입니다. 이천십팔 년 겨울방학 대학생 학습 지원단을 모집합니다. 접수 기간은 십일월 이십일부터 삼십 일까지입니다. 공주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블로거와 대학생으로 나뉘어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접수를 받습니다. 태창산업 주식회사에서 생산관리 경력 직원을 모집합니다. 엠에스마트 리얼즈에서 품질관리 사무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베스트산업에서 건설업 사무보조원을 모집합니다. 지난 십오 일 수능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시험 성적과 상관없이 수험생들은 이제 각자 또 다른 인생의 출발점에 서게 되는데요. 수험생에게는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격려와 앞으로의 응원 한마디가 더욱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